다 함께 주님이 주신 기도로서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376장 찬송입니다. 376장 찬송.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을 취할 건 무엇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관음을 주 위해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님께 충성될 양으로 이렇게 힘써서 나왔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보시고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주님의 뜻 가운데서 주님을 위해서만, 주님과 함께만, 주 성령님으로 말미암아서만 참된 은혜와 축복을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꼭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태복음강해 39번째이고요. 예수 그리고 여호와 그 두 번째 시간이 올지다. 본문 말씀은 역시 똑같이 마태복음 5장 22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만, 지금은 우리가 사는 때는요, 흑암과 어둠이 짙게 드리워 있다랄지 음습하고도 칙칙한 시대 상황이며 시대 정신이고요. 말세의 기운들이 사람 모두에게 강렬하게 충돌하고 있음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예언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절, 말세에 고통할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교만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면서 등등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리라의 말세의 징조가 너무나 뚜렷한 요즘이 올시다. 왜냐하면 마침내 예수님께서 친히 예언하신 그 영적 전쟁이 엄청 강하게 시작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너무 이상하게 쓰리 그 전쟁의 공격 대상은 말입니다. 사탄이기보다는 그 이름 여호와이기 때문에 엄청 혼란스러우면 한 것이었시다. 아니, 그게 대체 뭔 헛소리입니까? 예수와 여호와가 전쟁하다니, 너는 분명히 이단이야 이단이라고 하는 그들의 판단에 대해 별로 할 말이 없지만 몹시 뚜렷한 것은요, 하나님이 내다버리신 그 이름 여호와 뒤에 찰거 머리처럼 찰싹 들러붙어서 꽁꽁 숨어있는 그 악마 사탄을 확 드러내기 위해 무엇보다도 먼저 시급하게 깨달으며 분명히 알아야만 되는 그 이름 여호와의 진짜 정체성 말입니다. <clears throat> 아시다시피 23절 말씀 가라사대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하거든 라고 하시더니 26절 말씀 홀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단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대체 무슨 뜻일까요? 그가 비록 여호와 그 이름이라 할지라도 그 누구에게라도 원망을 들라 치면 그는 반드시 옥속에 갇히리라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아무 원망이 아니고요. 우리 영혼 깊은 곳에서 마치 선지피가 솟구쳐 나오는 것 같이 하나님의 보좌까지도 시뻘겋게 물들 수밖에 없는 그러한 영적인 원망이며 영혼의 원망, 그러한 원망을 그 누가 듣는다 할지라도 그는 반드시 옥속에 갇히리라 한 것이올시다. 여러분, 지난번 강론에서 이미 벌써 <clears throat> 사람 아담과 하와로부터 카인의 살인 까닭에 사람들에게 원망을 들을 수밖에 없었던 그 이름 여호와 이라지. 오늘 본문 성경 예수 가라사대 결단코 거기서 못 나오리라 그랬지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선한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 이름 여호와는 옥속에 갇혀버리고 말았음. 다시 하나님의 첫 이름, 첫 장자로서의 모든 권능을 몰수히 박탈당하신 채로 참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잊혀지고 말았으면 하는 것이었지다. 어째서 노아 때의 그 홍수 말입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 8명 외에는 당시 전 인류를 몰살시켰음의 여호와 나름의 정당한 이유로서 과시하고 있었던 가령 사람들의 죄악이 관영함과 그 생각들이 항상 악할 뿐이야. 그러니 사람들을 모조리 죽여야 해, 죽여 하시면서 당시의 모든 사람들을 죽일 수 있었던 여호와 나름의 대명분입니다마는 과연 그 살인의 명분이 옳았을까 틀렸을까? 결코 아니지 않겠는지요. 왜냐하면 아직 태어나지 못한 태아이며 10살 미만의 그 순진무구한 애들 말입니다. 그들은 죄가 뭔지조차 모릅니다. 죄에 대한 개념도 없지요. 오직 여호와의 심판 기준이랄지 그 순진한 애들까지 모조리 죄인으로 몰아서는 매도했고 그리하여 죽였음, 죽어버렸음. 그렇지만 너무 놀랍게서리 예수 십자가의 대속의 죽으심 직후에 대반전, 대역전, 웅장하고 장쾌한 하나님의 말씀 베드로전서 3장 19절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셨으니 그러지요. 무슨 뜻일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장자됨으로부터 쫓겨나서는 참 하나님의 장자로서의 예수 십자가 때까지 누리고 있었던 그 창조 권능이며 인간의 생사화복까지 주장하는 그 권세까지 모조리 박탈당하고 말았지요. 그 이름 여호와 말입니다. 말하자면 예수 십자가는 우리를 위한 대속의 십자가임과 동시에 여호와께 내리셨던 행위 심판이었고 어째서 여호와의 홍수 심판 일랑은 절대로 하나님의 뜻이기보다는 그 이름 여호와의 독단이었고요. 있어서는 안 됐었던 여호와만의 그 결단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행동적 행위 심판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대들이 받들어 모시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그 이름이며 실체가 없는, 권세가 없는, 곧 있지도 아니한 허상일 뿐이라 한 것이올시다. 왜냐하면 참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의 영원한 그 이름 예수를 하여금 베드로전서 3장 19절 말씀 본 성경인즉슨 하나님께서 자기의 첫 장자, 첫 이름 여호와께 내리셨었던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었으면 무엇이겠는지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는 여전히 그러한 여호와를 정통 교리적인 종교의 보좌 위에 왕처럼 앉혀놓고서는 아직도 여전히 삼위일체 중에 1등신이 바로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인 줄 알고 받들어 모시고 있사오나 강조하거니와 그대들의 그 종교적인 짓거리를 당장에 멈춰야 하고 말고, 왜냐하면 그 악마 사탄이고요. 그것은 바로 우상숭배 죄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전부터 여호와 뒤에 찰싹 들러붙어서는 마치 자기가 여호와인 것처럼 저 세상의 모든 주민들을 속였었지요. 결국에는 옛 하늘과 옛 땅을 붕괴시키고 말았습니다마는 이제 또 역시 그대들은 정통 교리니 고정관념이니를 내세워서 이미 벌써 죽어버린 여호와 곧 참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그 여호와를 야훼라느니 여호와이라느니 기독교의 으뜸신으로 받들어 모시고 있습니다마는 절대로 아니요, 아니요. 그런 행위는 가장 은밀하고 가장 사악한 우상숭배 죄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금 강조하거니와 하나님은 유일신 하나님이실 뿐 예수니 여호와니 등등 한 분 하나님의 두 속성의 따름인 것입니다. 여러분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금 부탁드리거니와 깊이 생각해 보시기를 간절히 요청을 합니다. 노아의 홍수 때에 죄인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원통한 죽음을 당해야만 됐었던 당시의 태아들, 애기들, 어린이들 등등 그들은 과연 홍수 심판에 익사된 후에 어디로 갔을까요? 그럼요, 그럼요. 옥이라고 하는 망각의 지점 거기에서 자기들의 원통한 죽음에 대해 원망 또 원망을 하면서 자신들의 억울함을 신원해 줄 수 있는 참 메시아의 출현을 간절히 고대하고 있었지요. 여러분, 생각이라고 하는 주님의 은사를 통해서 노아 홍수 때의 그 험악한 광경으로 우리 한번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예, 탁류의 거친 격랑이며 마치 악마의 혓바닥처럼 사람들을 낼름낼름 삼키고 있었고요. 한편 어느 지점에서는 사람들이 결사적으로 있는 힘을 다해서 그야말로 젖먹던 힘까지 다 쏟아서 산 위로 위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 올라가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아직 햇빛을 보지 못한 태아들, 엄마의 몸속에 있었고, 그리고 갓 태어난 아가들, 2살, 3살 먹은 애기들, 그리고 어린이들 사람들까지 엄마나 아빠 등에 업혀서 혹은 안겨서 혹은 질질 끌려가면서 죽을 힘을 다해 필사적으로 높은 산 위로 많은 사람들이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됐다 하고 안도의 숨을 쉼과 동시에 그 무서운 노아의 홍수 때의 그 탁류가 그르렁 그르렁 하는 소리를 내면서 저들의 발치를 적시고 있었지요. 그래서 그들은 그저 신이여 신이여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라고 하는 단말마 비명을 질렀었지만 그 이름 여호와는 얄짤없이 저들의 기도를 싹 외면하고서는 그럼 금방 그 후에 저들 모두 다는 노아의 홍수에 삼켜져서 몸뚱아리는 시체가 되었고 그들의 영혼은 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천국에 갔을까? 어림없는 얘기입니다. 예수께서 아직 태어나기 전 이므로 그렇다면 지옥에 갔을까? 너무너무 억울하지요. 그렇다면 어디로 그들이 갔을까요? 당연히 옥이라고 하는 영혼 세계로, 모두에게 외면당하는 그 외로운 장소에 노아 홍수 때에 억울하게 죽은 영혼들 다 그리로 몰려가서지요. 그것은 거기서 저들은 드디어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 이름께서 인간들 모조리 죽이는 데에 이유로 되고 있었던 그 이유는 우리와는 아무 상관도 없었을 텐데 우리들은 너무 어린 애기들이라서 죄가 뭔지도 전혀 몰랐었는데 그러므로 우리들은 괜히 원통하게 죽었어. 억울해 억울해 하면서 자기들을 죽여버린 여호와 이름을 향하여 원망 원망하고 있었고요. 여호와 이름이 아니라 참 메시아가 자기들에게 나타나기를 그 옥이라는 영혼세계에서 무려 5,000년 내지 6,000년 그 이상 수만 년 동안 옥에 갇혀 있으면서 메시아의 출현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만 마침내 자기들 앞에 나타나신 메시아 예수께 저들은 여호와에 대한 원망을 계속 터뜨렸다 하지요. 우리는 원통합니다. 억울합니다. 우리는 여호와 이름이 내세운 죽임의 이유에 해당되지 않는 우리들은 죄에 대해서 전혀 몰랐었는데 억울하고 원통하게 우리는 죽었습니다. 라고 반드시 원망을 했을 것이에요. 그런데 성경에서 영들에게 전파하셨다 그랬죠. 대체 무엇을 전파하셨을까요? 주님께서 그 억울한 사정을 다 들어보신 후에 천천히 입을 떼서 말씀하시기를, 그래, 그대들의 억울한 사정을 내가 신원해 주겠소 라고 말씀하신 후 예수님은 곧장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눕혀져 있는 당신의 시신과 함께 결탁이 되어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마는 이상한 것은요, 여호와 이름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하는 것은 그저 사람에게 원망 들 일만 골라서 하고 있었지요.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주님은 그러한 여호와를 그대로 방치해 두고 계신 것입니다. 아까도 들은 것처럼 주님께서 새하늘 새 땅에 새로운 이름을 세우시려고 옛 이름 옛 장자 여호와를 자기 자신으로부터 영에 떼내버리려고 주님은 의도적으로 사람들의 원망의 타깃이 되게 하셨거니와 참으로 웅장하고 장쾌한 베드로전서 3장 19절 말씀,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그 말씀 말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에 가까운 굉장한 말씀이지요. 어쨌든 죽으신 후 가장 먼저 여호와를 향해 원망 또 원망하고 있었던 그들을 찾아가심으로써 이제와 영원히 하나님의 유일한 이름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 그대들이 참 하나님의 뜻이기보다는 사탄에게 속고 있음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본문 26절 가라사대 홀리라도 남김이 없이 원망거리를 <clears throat> 다 갚기 전에는 결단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교회여 부탁하고 제발 부탁하오니 이제는 이미 벌써 여호와의 은혜로부터 완전히 배척이 된 그 여호와를 섬김이나 예배 신으로서 절대로 받들어 모시지 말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행위는 바로 가장 간교한 우상숭배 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묻사오니 노아 홍수 때에 원통하게 죽었었던 것, 여호와의 심판 기준으로부터 벗어나고 있었고, 그러므로 죽지 않아야만 됐었던 그 수많은 사람들의 원망, 원망, 원망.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의 원망을 초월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들의 그 치명적인 원망의 대상이었었던 그 여호와 말입니다. 그럼요, 그럼요. 여호와 뒤에서 마치 찐득이나 찰거머리처럼 찰싹 붙어서는 자기가 마치 여호와인 것처럼 온갖 악행을 저질렀던 그 악마 사탄의 냄새가 여호와의 짙게 배어있구면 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마침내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진 그 이름 여호와의 실체를 정말 깨달음으로써 그때 비로소 숨을 곳이 없어진 그 교활하고 악랄한 사탄을 지옥에 쳐넣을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제 이야기가 급진적이며 혁신적이기 때문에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대들이여 제발 좀 정통 교리니 고정관념이라고 하는 귀신들로부터 벗어나서 유일신 하나님의 유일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부탁을 합니다. 또한 많이 우려가 되는 것은요, 구약 성경에 하나가 가득 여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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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색입니다. 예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도 없지요. 대체 왜 그랬을까요? 그 많은 여호와라고 하는 고유명사 중에 어떤 게 하나님의 첫 창자, 첫 이름의 그 여호와인지 아니면 그 여호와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약적인 표기인지 이것이 혼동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만, 그러므로 우리는 깊이 기도하여 영분별의 은사를 가지고서 참 하나님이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구약적인 표기인 그 여호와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의 아프심을 묵상하면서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흑암 가득한 말세의 상황에서 해방되시어 새하늘 새 땅이며 예수 그리스도 시대에서 우리 다 함께 영원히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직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로서만 지금은 속회와 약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가엾는 사랑과 창세이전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최후의 대부흥 때 높이 들어 쓰고 계시는 성령님의 내주 내재하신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과 그리고 완전한 축복하심이 우리 모두와 우리 어린 것들 무엇보다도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 위에 이제와 영원히 충만충만하옵기를 간절히 축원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
내 감은 눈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신 예수님, 나보다 앞서 나를 찾아주시네. 내 뻗은 두 손 위로 자비하심을 내어주시니 언제나 먼저 나를 위로하시네. 내 노래 가운데 함께 즐거워하시는 늘 나의 기쁨이 되시네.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택해 잡으시고 눈물 거두어 빗살 가루 채우시니 그분은 내 자랑, 나의 기쁨, 나의 노래, 나의 전부 되시네. 내 노래 가운데 함께 즐거워하시는 늘 나의 기쁨이 되시네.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택해 잡으시고 눈물 거두어 빗살 가루 채우시니 그분은 내 자랑, 나의 기쁨, 나의 노래, 나의 전부 되시네. 나의 전부 되시네.